클로바 더빙의 에이아이 보이스가 사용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분양 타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 분양 소식은 제주 최중심에서 완벽한 주거 프리미엄을 누릴 희소성 높은 일군 브랜드 신축 소형 아파트 e편한세상 연동 센트럴메종 어반 센트럴입니다. 두 단지는 디엘이엔씨가 시공하는 프리미엄 주거단지로 각각 소규모 고급 아파트로 구성되었습니다. 센트럴 메종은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십사 층, 구십 세대 중 십사 세대 일반 분양, 어반 센트럴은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십오 층, 백십 세대 중 십팔 세대가 일반 분양 중입니다. 평당 분양 가격, 구축 아파트 시세의 합리적인 가격, 발코니 확장, 시스템 에어컨 무상 제공 등 자녀 세대 특별 혜택 마감 임박. 문의는 공일공 팔사공이 팔이사사로 연락주세요.